문화를 담은 패션 이야기, 김수미의 문담패설. 김수미 씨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문담패설 김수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미 씨.
예.
날씨가 우중충한데 패셔니스타들은 또 이런 날씨는 이런 날씨대로 또 enjoy를 하죠.
<laughs> 예.
<laughs>
<laughs> 예. 저는 우중충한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예, 오늘 하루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예.
잘하셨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어떤 이야기로 또 문화를 담은 패션 이야기가 장식이 될까요?
아, 예. 오늘도 문화가 흠뻑 담겨 있습니다. 예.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 예, 오늘은 폴로랄프로렌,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폴로 랄프로렌이 지금 새로운 상품을 이제 출시를 해서 아주 어, 격찬을 받고 있습니다.
네.
물론 뭐 반대 찬반 논란이 있지만 그래도 판매가 거의 이제 매진이 되는 둥 이제 놀라운 경이로운 사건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네?
<laughs>
아니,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거든요. 폴로 랄프로렌이요.
그렇죠. 예.
네, 무슨 사건이 일어났는지 너무, 진짜 너무 궁금해요.
저도 좋아하는데 <laughs> 예, 예.
<laughs>
어, 그러니까 사실은 지난주 정확하게 삼월 이십구일 날에 폴로 공식 웹사이트에서 판매를 시작을 했어요.
네.
그런데 판매하자마자 제품이 거의 이제 완판이 되고, 근데 한정판이라서 그렇게 많이 제품을 이제 출시를 안 한데도 불구하고, 예, 완판이 되고 웹사이트가 다운되고 웹사이트에서 못 사시는 분들은 또 타주로 옮겨서 매장 앞에서 막 줄을 서는 그런 기이한 현상이 있었어요.
네. 네? 어머.
예.
아니, 무슨 나이키 에어조단 무슨 일이래요?
아, 예.
<laughs>
마치, 예, 나이키 에어조단 같은, 예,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네, 요번에 폴로 랄프로렌이 미국의 아주 유서가 깊은 대학교하고 협업을 했습니다.
뭘 팔았어요? 아, 대학교.
예, 그런데 그 대학교가, 예, 그 대학교가 하나는 모어하우스 컬리지고요.
어?
또 하나는 스펠만 컬리지입니다. 좀 대학교 이름이 좀 낯서, 예, 좀 낯서실 거예요.
오, 들어본 대학 같은데?
예. 근데 이 대학교가 둘 다 애틀랜타에서 서로 이제 이웃한 그런, 음, 그런 캠퍼스입니다. 이제 서로 이제 애틀랜타에 같이 있죠.
네.
그러니까 모어하우스컬리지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육십칠 년에 세워졌어요.
어허. 오, 굉장히 역사가 깊은 학교네요.
그렇죠. 예, 폴로가 천구백육십칠 년에 세워졌는데 모어하우스 컬리지는 천팔백육십칠 년, 또 스펠만 컬리지는 천팔백팔십일 년에 세워졌습니다.
네. 와, 굉장히 오래된 대학교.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대학교는 어, 흑인들의 하버드라고 불리는 그런 대학교예요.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모어하우스 컬리지 같은 경우는 이제 남학교이고 이제 근 백오십, 백오십오 년 정도 된, 예, 그리고 스펠만 컬리지 같은 경우는 이제 여학교예요.
어, 어허.
그러니까 둘 다 이제 사립학교인 거죠.
음,
예. <laughs> 그런데 이렇게 전통이 깊은 학교들하고 그 이제 요번에 랄프 로렌 회장이 아메리칸 스타일과 아메리칸 드림에 대한 묘사를 완벽하고 진실하게 표현을 하기 위해서 또 전통적인 흑인 대학가들의 그런 활기참과 또 깊은 역사, 또 깊은 공동체 의식을 시대를 초월한 옷차림의 발자취를 표현을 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네. 네. 음, 음. 아, 정말 랄프로렌의 그 역사와 또 그, 그 뭐랄까, 이미지와 너무나 잘 어울리는 너무 품격 있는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감히 랄프로렌 아니면 이렇게 역사와 전통이 깊은 학교하고 이 작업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그리고 참 이게 굉장히 묘한 콜라보인 게 학교라는 그 학교가 주는 그 이미지를 패션으로 뽑아내는 거잖아요.
예. 네.
사실 그런 게 되게 특이한 도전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그죠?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사실은 이 컬렉션을 위해서 실제로 랄프 로렌에서 모하우스와 이제 스펠만 컬리지를 졸업한 분들이 계시대요.
어, 그 안에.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또 그 외에 동문들이랑 같이 해서 이 작업을 같이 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디자인도 사진작가, 감독, 뭐 촬영기사, 출연진 모두리, 모두, 모든 분들이 다 흑인 스태프인 거예요.
어, 아, 멋있다.
예. 그리고 또 모델들도 이제 등장을 하잖아요. 그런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어, 현재 이 대학에 어, 재학 중인 학생들이거나 아니면 이미 이제 졸업을 한 학생들 이렇게 모델로 또 해서 그 옷을 착장을 하고 또 카탈로그도 찍고 그랬습니다.
네. 어, 음.
예.
아, 그렇군요. 주로 디자인이나 어떤 것들이 이 랄프로렌의 그 가지고 있는 그 라인에서 많이 벗어나진 도전이었나요?
네.
아니면 지극히 랄프로렌 다운 도전이었나요?
아, 그러니까 예, 참 좋은 질문 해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얼핏 보면은 아, 사실은 정확하게 제가 그냥 봤었을 때 이 콜라보를 한, 콜라보레이션을 한 건지 사실은 저는 잘 몰랐습니다.
네. 아,
그만큼 랄프 로렌의 그 어, 그 분위기가 그대로 녹아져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 랄프로렌 같은 경우는 이 남성들의 그 블레이저 같은 경우를 참 잘 만드는 그런 회사거든요.
어,
그런데 이 대학가에서 주로 입는 그런 블레이저를 그렇게 트위드 소재로 하다 보니까 저는 나중에 사실은 많은 article을 읽고 알았었어요.
네.
아, 이 대학에서 이런 블레이저를 입었었는데 마침 랄프로렌가 좋은 기술과 좋은 원단 그런 이제 재봉 기술이 있으니까 이게 아, 이게 맞아떨어져서 또 랄프로렌 같은 스타일이 나왔구나. 예, 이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아주 옷이 전통스러운 그런 고태미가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제, 네,
그 라이프, 랄프로렌의 패션쇼를 보거나 혹은 그 랄프로렌의 무슨 카탈로그나 이런 것들을 보고 있으면 너무 그냥 어떻게 똑같은 그 티셔츠, 바지, 뭐 그냥 자켓.
네, 네. 예,
근데 어떻게 이렇게 품위가 들어가게 옷을 만들 수 있을까 막 진짜 감탄하게 되잖아요.
예, 셔츠 하나도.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오십 년 이상 된 이 랄프 로렌, 그러니까 그 개념이, 그러니까 개념이라기보다도 비, 아, 뭐라고 그럴까요?
어,
브랜드 철학이 이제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인이 된다는 게 무엇인가를 일깨워주는 그런 이야기를 옷으로 표현을 했다고 할까요?
음, 아,
예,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네네네. 아, 그러면 이 옷을 주로 새벽에 줄을 서서 사고 하신 분들은 주로 다 그 Black American들이 그렇게 구입을 하셨나요?
네.
아니면 전체가
예, 예. 사실은 맞습니다. 예. 그 수천 명의 동문들, 학생, 또 이제 지지자들, 그런 분들이 우선적으로 예약 주문을 많이 하셨고요.
아, 음, 아,
예, 지금도 제가 이제 인스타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 들어, 어, 들어가 보면 매장 그 부분이 이렇게 몇 벌만 걸려 있고 텅 비어 있는 그런 매장 사진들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네. 어,
지금 이제 제품을 구할 수 없다는 거죠. 갔더니 이미 비어 있어요. <laughs> 예, 이런 소식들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아, 텅텅 비어 있고, 그리고 뭐 pre-order를 받을 수 있다 없다도 뭐 진짜 디자인마다 옷마다 또 다 다르고.
예. 예, 아직은 알 수 없는 상황이고. 근데 제가 하나 또 재미있는 인상적인 이야기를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음, 네,
이 모어하우스컬리지 같은 경우는 저도 전혀 어떤 학교인지 알지 못했다가 이천십구 년에 이 학교에 대해서 제가 처음 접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는 네.
어, 이십구 년에,
네네. 왜 그랬냐? 워낙 유명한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칼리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졸업식 시즌이 되면 유명 인사를 이렇게 초청을 해서 이렇게 졸업 연설을 하시잖아요.
어, 네. 그쵸.
예, 그때 미국의 한 억만장자, 그러니까 이제 텍사스의 투자 회사를 운영하는 그런 최고 경영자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미국에서 손꼽히는 부호세요.
네,
자선사업가로 유명을 하고.
네.
그런데 이제 유명한 그분이 이제 이 모 컬리지, 모하우스 컬리지에서 축사를 하는 도중에 졸업생 여러분들의 학자금을 학자금 빚을, 그러니까 빚을 내가 전부 다 갚아드리겠습니다.
음.
이렇게, 이렇게 선언을 한 거예요.
아,
<laughs> 어,
어머나. 그, 그 학교 졸업하는 그분들이 그, 그러니까 그동안 학교 다니면서 그 학자금으로 론을 얻어서 이렇게 학비를 냈던 그분들이 졸업하면 이제 내야 되는데 그걸 직장을 가지면 그거를 졸업연설에 와가지고 다 갚아주시겠다고 산타클로스 하셨어요.
예, 예. 다 갚아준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나중에 제가 이제 신문을 통해서 보니까 당시 졸업 연설 직전까지도 학교 관계자분들은 전혀 몰랐다 하더라고요.
아, 와, 진짜.
예. <laughs> 예.
와, 너무 놀라운 서프라이즈 선물이었겠네요, 졸업생들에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에 그 졸업하신 분들이 근 한 사백 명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 예.
예, 와,
그러니까 등록금과 또 기숙사 포함비, 예, 어마어마하잖아요.
어,
예, 특히 대학교, 예, 이 학교가 또 사실은 사립학교이다 보니까 또 뭐 진짜, 예, 등록금이 비싼데, 예, 그 사백 명 그분들의 다 그 학자금 빚을, 예, 갚아주셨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비싸죠. 네. 음.
네.
와, 진짜 그분들은 너무나 깨끗한 그 정말 논이 하나도 없는 사회초년생으로 첫 발을 내딛는 유일한 사람들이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아, 너무나 흥분되고 막 진짜 벅찬 일이었을 것 같아요.
와, 아, 다 울었겠다, 거기는.
네. <laughs> 예.
아, <laughs>
그리고 또 이천십삼 년대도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이제 그 장소에서 졸업식 연설을 하고 또 명예 학위를 받은 적도 있습니다.
어.
예.
아, 굉장히 미국 그 Black American에게 있어서는 그야말로 하버드 대학처럼 굉장히 뭐랄까요, 뜻깊고 프라이드가 있고 학교에 다닌다는 그 심이 너무 어, 아름다운 그런 학교였군요.
네. 네. 네, 그렇죠. 자부심도, 예. 예, 그러니까 이 학교가 사실은 미국의 시민권 운동과 인종 평등 발전에 사실은 또 많은 중요한 역할을 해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또 이 예, 스펠만 컬리지 같은 경우도 예, 천팔백팔십일 년도에 제가 설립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고, 처음에 이제 여성들을, 아, 그러니까 이제 이 모어하우스컬리지 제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이 학교는 남성, 남자 학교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스펠만 컬리지는 여성, 여학교입니다.
네, 네.
예.
아, 그러니까 남, 남자들만 다니는 대학교, 여자들만 다니는 대학교, 여대, 남대 이렇게 나뉘어져 있, 어,
네. 예, 예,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이제 서로 이웃한 캠퍼스고, 또 이제 여성, 남성 그렇게 해서 같이 이제 어우러져서 옷을 만들고, 예.
네.
그리고 이 스펠만 컬리지 같은 경우에는, 네, 어, 이 전통 그 시그니처 의상이 있었대요.
음, 아, 뭐 특별하네요.
그 스펠만 컬리지 시그니처 복장이 화이트 코튼 복장에다가 이렇게 진주 액세서리를 한 거였는데 그것도 예, 지금 랄프로렌에서 이제 새롭게 디자인을 해서 또 지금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어, 네. 아,
예.
아, 그럼 또 진주 그 necklace 이런 것들이 또 그냥 갑자기 또 유행하겠어요.
뭐 진주가 사실은 요즘 최근에 많이 또 유행을 하고 있는 아이템이기도 해요. 네. 그래서 어쨌거나 예, 화이트 또 사실은 올 여름에 화이트 복장도 많이 이제 유행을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겸사겸사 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화이트 너무 좋아.
<laughs> 아, 저도 너무 좋습니다. 네.
아, 멋있잖아요. 흰색 그 자체가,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또 사실은 이 두 학교가 창립할 때부터 워낙 그렇게 교수진들이나 학생들이나 옷을 잘, 정말 멋스럽게 잘 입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나중에 이제 아티클을 읽어보니까, 예.
아, 네.
그러니까 사실은, 네.
또 우리, 네, 말씀하세요.
예, 예. 프린스턴, 하버드 이런 대학교도 저희가 이제 잘 알고 전통이 아주 깊은 학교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모하우스보다도 설립이 더 앞선 학교예요.
네.
그런데 이런 대학들도 천구백오십 년대 돼서야 블레이저라든지 뭐 옥스포드 셔츠라든지 뭐 줄무늬 넥타이 이런 식으로 그 아이비의 옷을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 이미 이 두 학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칼리지 두 학교는 벌써 천팔백 년도부터 거의 천구백 년도 어, 예, 그때부터 자신들의 그 칼리지의 옷을 이제 완전히 그 어, 아이비 리그 스타일의 옷을 이제 정착을 하고 있었던 거죠.
네. 음, 네. 네. 어? 어,
예.
네. 순간 그 흑인분들이 그 패션 감각도 그렇고 그 아티스트적인 감각이 정말 남다르고 대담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 공동체 의식도 또 본받을 만하고, 네.
네.
그래서 참 즐거운, 저도 이제 조사하면서 너무 즐거워, 즐거웠습니다.
네.
네.
그러게요. 오늘 너무 꽉 차게 좋은 이야기로 문담패설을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만날게요.
네, 감사합니다.